안녕. 오늘은 우리끼리 어디 가요?
캠핑.
캠핑 가지요? 엄마는 없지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이들과 저만 떠나는 캠핑 여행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들과 캠핑을 떠나겠습니다. 안녕해.
안녕.
지금 캠핑장 가다가 잠시 졸음 쉼터에 들렸습니다. 아유, 날씬한 몸매를 원하셔? 날씬한 몸매야? 쟤 예나는 뭐하냐, 예나. 야, 가 임마. 웃기는 놈들이야. 가자. 이제 도착. 다 왔다. 캠핑장에 들어왔습니다. 오늘 금요일이라서 확실히 차가 없네.
일로 와봐.
사람이 없다. 안녕하십니까, 고빵입니다. 도착했고 지금 캠핑장은 이런 식으로 아름다리 나무가 있는데 굉장히 나무가 우거져서 좀 힐링되는 느낌이고, 저는 22번 사이트를 이용하려고 왔는데요. 여기가 특 사이트라서 일반 사이트보다는 조금 넓습니다. 배경을 보면 이렇게 물이 깊다. 여기서 혼자 애들이 벌써 방방이 뛰러 갔으니까 저 혼자 이제 텐트를 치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다 쳤습니다. 이름도 까먹었다. 뉴아티카. 진짜 1년 만에 온 것 같은데? 우리 진짜 오랜만에 왔지? 애들하고 저만 이렇게 와서. 아, 새끼들 아빠를 도와주지도 않고.
아빠는 배고프다니까?
아, 좀 기다려봐. 이거 좀 하게. 이제 텐트를 다 쳤는데 애들이 배고프다 해가지고 고기를 또 구워야 될 것 같아. 아유, 아유, 저놈의 새끼. <laughs> 아무튼 이제 애들하고 정리하고 밥 먹겠습니다. 왜? 어떻게 하려고? 어떻게 하려고? 예서, 너는 게임하고 있는데 뭐가 배고파, 이 자식아. 아빠 힘들어 죽겠는데. 수고 많았어. 예서, 예나.
나 팝콘 좀 갖고 올게.
어? 갖고 와. 이런 크레모아 등을 충전 안 해서 지금 임시등으로 이렇게. 차리, 야, 얘 너무 차림 반찬이 너무 없다. <laughs> 그래도 괜찮지? 응. 이거 하다가 이따 꼬치도 먹고 하면 되니까 점차 점차 이렇게 먹어보자. 드디어 이제 맥주 한잔 하고 있어. 겉딱지, 겉딱지.
무슨 소리야 임마. <laughs> 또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이제 캠핑이니까 모자도 바꾸고 이제 먹겠습니다. 아, 힘들어. 7시가 넘었습니다. 뭐라고?
캠핑만큼 좋은 거 없다고.
캠핑만큼 좋은 게 없어?
응.
엄마 없으니까 어때? 아빠랑.
슬퍼.
슬퍼? 그래도 괜찮지?
응.
소세지 하나 끝나고 닭꼬치가 올라갔습니다. 닭꼬치. 아이들하고 나만 와가지고 뭐가 없어. 반찬 그런 게 없어. 이제는 모닥불 놀이.
언니 안 왔어.
언니는 안 왔지? 언니 안 하고 아빠랑 너랑만 모닥불 하지. 근데 연기가 아빠한테 자꾸 온다. 아이, 장난하지 마. 아이, 그 부장난하지 마. 오줌 싸. 딱지.
무슨 소리야?
<laughs> 아유, 예서씨 친구랑 놀고 오니까 재밌었어요?
응.
아빠랑 예나는 안 놀아주고?
사이다 내놔.
사이다? 맡겨놨냐? 사이다? 사이다 맡겨놨냐고.
응.
예서가 친구랑 놀다가 10시 다 돼서 왔습니다. <laughs> 이제 요거만 불 태우고 잘 준비를 하겠습니다. 안녕해. 내일 아침에 또 놀자.
그만 먹어.
<laughs> 그만 먹으래, 그만 먹으래. 또 따로 먹으면 되지, 임마. 완전 리얼 캠핑인데? 어때? 이 번데기처럼 하고 있는 놈아. 예나는 자고 있고, 예서는 이렇게 <laughs> 영화 보고 있고, 저도 침낭에 같이 번데기 돼가지고 같이 영화 보려고 합니다. 지금 10시 한 반 좀 넘었고, 다들 조용하고, 이제 저희도 영화 조용히 틀고 이렇게 영화 잘 보고 자겠습니다. 안녕. 잘 주무세요. 국도까지 왔는데 여기는 위험해 보이니까 돌아가겠습니다. 이건 뭐지? 이런 길이 있었어? 데크길이 있었네. 아, 기가 막히네. 너무 좋은데? 우와, 너무 좋습니다. 강 옆에 데크길. 하! 좋은데?
앞에 산이 진짜 우거져 있고 강 딱 있고 해서, 강이 아니라 뭐 개천? <laughs> 와, 진짜 좋습니다. 아이들이 일어났을까? 그 텐트는 저는 검은색 블랙 코팅된 제품을 쓰고 있는데요. 해 뜬 거를 몰라요, 안에서. 아이들 아직도 자고 있을 것 같습니다. 요 텐트인데 어디 보자. 빛이 아예 안 들어와. <laughs> 빛이 안 들어오는데 보시면 이렇게 해서 열어볼까? 이렇게 밝은데 깜깜해. 애들 자고 있어. <laughs> 저 혼자 있났습니다. 저 씻고 오겠습니다. 예나야,
응?
나 아빠랑 안 놀아주고 예서도 씨 치사해 너네. 왜 안 놀아주는 거야? 아이들하고 저만 놀러 왔는데 애들이 저랑 안 놀아줘요. 이 새끼들이 저 안 놀고 친구랑 놀고. 못됐어. 애들하고 강에 돌 좀 던지러 가봐. 이런 데 오면은 돌을 던져야 되잖아.
저쪽에 텐트 치네.
그래, 어때? 가봐.
저쪽에 텐트 치자, 우리 나중에.
내려가 보자. <laughs> 너네 완전 시골 애들 같아. 가봐. 완전 시골 애들 같아. 큰 돌 많지? 오, 밑동차인데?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너네 빠지면 안 된다. 오, 예나야 조심해. 어떤 거 같아? 시원해 안 해?
아빠 너무 차가워.
야, 기가 막히다. 기가 막힙니다. 그지? 어때?
좋아. 아빠.
여기 다슬기나 이런 거 많을 것 같은데? 물 엄청 깨끗하다.
아빠 나 이제 갈래.
발 시렵지? 발이 엄청 시렵다, 아빠도. 오, 엄청 시원하다.
안 시원해 죽기만 하고.
<laughs> 추워? 이제 가자. 뒤로 돌아. 이제 올라가겠습니다. 야, 물고기다. 물고기 같잖아. 물고기가 지러.
어.
물고기들이 막 지나다니네. 또 가?
응.
예나가 또 간대, 예서야. 가보자. 야.
좀 맨발로 가도 되겠다.
맨발로 가도 돌이 괜찮긴 할 텐데 안 돼. 다쳐. 발. 아야 하면 어떡해. 어우, 야, 너무 시원한데? 우와. 너무 기뻐? 응?
<laughs> 시원해.
어때? <laughs> 젖었어?
나 좀 쳐줬네.
가자. 가. 안 돼. 젖으면 안 돼. 가자, 가자. 좋지?
어.
아, 시원하다. 그래, 물에 오면 물에도 발 담그고 해야지. 시원해. 좋았어. 물수집이 큰가? 오!
우와!
우와, 진짜 잘 나간다. 한번 해본다. 자, 봐봐. 아, 약하다.
나도 할래.
너도 할 거야?
어떻게 했어?
물을 수제비 뜨는 거지 뭐. 어떻게 해?
매워.
이거 좀 멀리 해볼게.
오. 너네 아까는 안 온다더니 이제 또 안 나가. 어? 나가자며. 너무 아직 좀 춥지? 여기 몸 담글래? 춥겠지? 몸 담그는 건 안 되겠지? 너무 차가워.
아니야, 뭔가
얼어 죽을 수도 있어. 잘 놀았어? 예나야, 잘 놀았어?
중간 삼았죠?
집에 가야지, 임마. 애들이 친구 사귀어가지고 인사하러 갔습니다. 오늘 이제 집에 가는 날 캠핑 잘하고 이제 집에 갑니다. 마라톤, 대구 마라톤 복장 입고 <laughs> 시원해. 기능성 티셔츠니까 뭐. 아무튼 가겠습니다. 안녕. 잘 놀았습니다. 다음 주 또 와야지. 이제 캠핑장 나갑니다.